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현대차그룹의 실적 발표가 나왔죠. 기아에 대한 실적까지 나오면서 현대차그룹에 대한 실적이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실질적으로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 가장 높은 영업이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시장에 이차전지로 인해서 엄청난 수급이 몰렸고 그 수급이 반도체로 갈까 아니면은 자동차 산업으로 넘어갈까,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상당한 투자 포인트로 현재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수출 내용만 본다고 하더라도 반도체가 아닌 자동차 산업이 한국 수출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즉, 이 자동차 산업에 대한 수출에 대한 이슈가 지속될 때마다 국내에서 현대차에 대한 이슈가 빠질 수가 없고 현대차를 중심으로 수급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속에서 현대차를 업고 이 주식이 앞으로 두 배, 네 배 올라갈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자세하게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대차에 대한 내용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겠죠. 현대차가 고급차 그리고 전기차 판매가 늘고 환율 효과에 힘입어서 역대 일 분기 중에서 최대 매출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현대차가 과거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아반떼와 같은 작은 차만 많이 파는 회사다라는 평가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고급차랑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상당히 늘어났다는 거는 인식에 대한 개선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칠백사십만 대에 대한 자동차를 팔았는데 영업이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돈을 거의 벌지 못했고요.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구 점 오 퍼센트가 나왔죠. 엄청나게 성장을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됩니다. 체질 개선에 성공한 현대차 그룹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주주들을 위한 정책을 같이 펼치고 있습니다. 주주에 대한 배당을 연 이 회에서 사 회로 늘리고요. 삼 년에 걸쳐서 보유 중인 자사주를 매년 일 퍼센트씩 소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상장사 가운데서 영업이익 일 위를 기록한 현대차의 행보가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시장에서 영업이익률도 많이 나오고 시장의 흐름도 자동차 산업의 관심도가 높으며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핵심적인 수출을 담당하고 있는 현대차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현대차의 행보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현대차랑 기아가 소프트웨어 포티투닷에 일조 원을 출자, 경쟁력 제고라는 기사가 나왔죠. 이 포티투닷을 지난해 팔월에 자율주행 스타트업이거든요. 현대차가 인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인수했던 기업에 대해서 일조 원을 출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차 측에서 왜 일조 원을 출자하냐라고 물어보니까 포티투닷 주식회사에 대한 지배력을 유지하고 사업에 대한 경쟁력 제고를 위해선 조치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에서는 사백구십만 천구백십 주를 육천삼백이십삼억 원에 취득을 했고요. 기아 같은 경우에는 삼백이십육만 칠천구백사십 주를 사천이백십오억 원에 취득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한 일조 오백억 정도가 되겠죠. 이 포티투닷에 일조 오백억이라는 자금이 생겼고요. 이렇게까지 투자할 수 있는 이유가 현대차가 소프트웨어 중심의 자동차 회사로 전환을 하겠다라고 공표를 했죠. 그러한 전환을 위한 움직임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아차가 자동차, 모터스를 떼고 이 제조업 중심에서 모빌리티 회사로 변화, 변, 어, 변화에 성공을 했잖아요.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중심의 회사로 거듭나기 위한 움직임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네가 이 소프트웨어 포티투닷에다가 왜 그렇게 돈을 쏟아부을까요? 일단 이천이십 년도 이십이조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육십사조 원으로 세 배 성장을 합니다. 이 에스디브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에게 다양한 경험을 빠르게 제공한다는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에 반응하면서 그것이 더 이상 이 이벤트에서 끝나지 않고 차량을 구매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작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속 성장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 에스디브이가 기능이 탑재되게 되면은 정비센터에 방문하지 않고 무선으로 차량 상태 검-, 점검이 가능하고요. 스마트폰처럼 업데이트해서 성능 개선이 가능해집니다. 많은 업계들이, 완성차 업계들이 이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자동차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테슬라 때문이죠. 테슬라가 실제로 무선 차량 업데이트에 대한 과정을 통해서 차주들에게 브랜드 충성도가 상당히 높은 그러한 기업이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뭐 테슬람 테슬람 하잖아요. 애플처럼 기존 구매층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신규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기술이 이 에스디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사실 그 기업만의 기술력이 필요하거든요. 현대차에서 이번에 정확히 말하면 현대모비스죠. 현대모비스에서 내놨던 기술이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crab으로 crab 주행, 평행주차에 실증해냈다. 무슨 뜻이에요? 이 바퀴를 돌리는 겁니다. 이게 개처럼 꽃게처럼 옆으로도 갈 수 있고 뒷바퀴를 이용해서 이 평행주차가 어려울 때 이렇게 돌려서 한 방에 주차할 수 있는 기술력들을 이번에 보여줬죠. 실제로 현대모비스의 미래 모빌리티 핵심 기술인 이코너 시스템이 장착된 실측 차량이 일반 도로에서 주행에 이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서울에 아니면은 서울이 아니더라도 특정 지역의 자동차들이 엄청나게 몰려있고요. 주차에 대한 문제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비좁은 것에 대한 문제가 많았습니다. 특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평행 주차를 복잡한 핸들 조작 없이도 누구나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술이 바로 이 이코너 시스템이고요. 이 이코너 시스템은 구동 모터와 로테이션의 조향 기능, 전자식 브레이크 시스템을 모두 통합 모듈화해서 이 구동 모터도 그렇고 로테이션, 이 바퀴를 돌리는 기술, 브레이크 기술을 전부 다 하나로 묶어서 각 바퀴마다 탑재해서 미래 모빌리티 융복합 기술로 이번에 실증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앞으로 전동화, 자율주행 이런 부분이 연동한 승객 그리고 물류 운송 모빌리티 구현의 핵심 요소로 이 이코너 시스템이 뽑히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기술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양산된 사례가 없습니다. 사실 누구나 생각해 볼 법 하잖아요. 아니, 주차를 할 때 굳이 왼쪽 오른쪽 꺾으면서 우리가 힘들게 넣을 필요가 있냐, 바퀴를 돌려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겠지만 이거를 기술로 이 기술력을 확보한 상태에서 양산한 사례가 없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현대차그룹이 누구보다 앞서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밖에도 이 에스디브이에 대한 기술력 확보에 나서는 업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포티투닷 중심으로 글로벌 소프트웨어 센터를 설립을 했고요. 이천삼십 년도까지 십팔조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 그리고 열칠, 십칠 개의 연합체를 형성을 했고요. 포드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 회사 출범하고 폭스바겐도 자회사 카리아드를 설립을 했고요. 뭐 돈도 당연히 삼, 삼백억 유로를 투자를 합니다. 지엠, 크루즈 유명하죠. 스텔란티스, 에이아이 모티브 인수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와 함께 에스디브이 공동 개발을 하고 있고, 도요타 혼다, 볼보 할 거 없이 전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완성차 기업들은 전부 다 이 에스디브이에 대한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에 대한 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자동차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의 자동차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동차는 바퀴 달린 컴퓨터다. 자동차 업체들의 에스디브이 전쟁 돌입이라는 내용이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현재 수많은 기업들이 이 산업에 뛰어든 건 맞습니다. 근데 해당 산업에 열을 올리고 있지만 절대적인 강자가 있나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소프트웨어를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앞서 나가고 있는 절대적인 강자가 없습니다. 즉 산업은 급격하게 커지는데 절대적인 강자가 없다는 것은 우리나라 기업들도 충분히 강자로 올라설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기회의 산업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확보한 데이터를 통해서 사용자 니즈를 파악하고 맞춤형 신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했을 때 수익성도 확보가 기대가 됩니다. 즉 이거를 단순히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하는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사실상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여기에 따른 이 기술력을 가지고 사람들에 대한 신규 판매량도 늘어날 수 있고 그 데이터를 통해서 새로운 사업을 통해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이 에스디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용 과정에서 확보한 데이터를 앞으로 자율주행에 대한 기술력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이게 만약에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에스디브이를 통해서 차량 개발 비용도 상당히 감소할 수 있고 정비도 원격으로 문제를 체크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절감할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들이 줄어든다는 것은 반대로 실적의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지금 과거 이 점 오 퍼센트의 영업이익에서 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온 현대차 그룹이 추가적으로 지금의 테슬라처럼 뭐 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영업이익이 올라간다고 하면은 전기차 시장의 팽창함에 따라서 판매량도 늘어나고 앞으로 실적까지 늘어난다고 하면 당연히 주가가 훨씬 더 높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고요. 도대체 이 포티두닷이 얼마나 잘났길래 현대차 그룹이 이렇게까지 이 기업에 열을 낼까요? 일단 얘네 같은 경우에는 통합 모빌리티 플랫폼 탭을 출시를 했는데 십사 개월 만에 이만 명을 돌파를 합니다. 자율주행 플랫폼 중에서 사용자가 이만 명을 넘어선 거는 국내에서 이 탭이 처음이고요. 얘네가 이 탭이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자율주행 유상운송 일 호 면허를 취득한 기술이고요. 자사와 여러 업체의 자동차도 통합적으로 호출할 수 있습니다. 배차도 할 수 있고 운송 플랫폼 사업자로 단독으로 선정된 만큼 여러 가지에 대한 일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지금 이 기술 자체가, 자율주행 플랫폼 자체가, 자율주행 버스 자체가 지금 당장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뭐 미국, 유럽, 중국, 전 세계 내노라는 기업들이 전부 다 이 자율주행 플랫폼을 구축하려고 했었는데 다 자신의 차량에만 국한해서 호출하고 배차하고 있었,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포티투닷 같은 경우에는 자사뿐만 아니라 타사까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 기술력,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평가를 현대차 그룹에서 상당히 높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도 현재 공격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국토지리정보원은 고속도로에 이어서 일반 국도를 대상으로 한 정밀지도가 완성이 돼서 자율주행을 지원을 합니다. 정밀지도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뭐 고정밀 내비게이션, 운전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에이디에이에스, 이 첨단 운전 보조죠, 활용이 가능합니다. 즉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은 내비게이션을 보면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지 앞으로 좀 더 가서 말하는 건지 애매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개선이 될 수 있고요. 이 첨단 운전 보조, 즉 우리가 일 단계, 이 단계로 쓰고 있는 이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도 사고가 잦은 구역, 정밀도로 지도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보다가 뭐 사고가 많은 지역이나 아니면은 이 부분이 온도적으로 급격하게 낮아지면서 뭐 블랙 아이스가 생긴다고 했을 때 미끄러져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정보까지도 정보를 넘겨주면서 속도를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될 것으로 현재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칠 년도에 완전 자율주행 상용화 일정에 맞춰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특별광역시랑 지방도를 대상으로 한 정밀도로 지도도 현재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업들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도 완전 자율주행 상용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정부 기업들을 밀어주고 있는 만큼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게 강점이고요. 미래 모빌리티 기술에 대한 기업들의 전폭적인 투자와 국가의 정책이 힘을 합쳐서 개발 속도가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현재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자율주행이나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 소프트웨어가 현재 시장에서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고 있습니다. 일단 반도체 다음은 소프트웨어, 문송천 카이스트 명예교수. 이 문 교수가 누구냐? 쉽게 말해서 예전에는 이 소프트웨어 자체가 시장이 활성화되지 않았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고등학교 삼 학, 삼 학년 때부터 개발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카이스트에 들어가서 수석 졸업을 하고 지금은 교수까지 하고 계신 분인데 빌 게이츠한테 영입 제안을 받을 정도로 세계적인 전문가입니다. 그 세계적인 전문가가 한미 정상회담에서 소프트웨어 산업 지원을 새로운 협상 카드로 쓴다면은 앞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현재 시장에서는 미래 산업의 반도체가 매번 들어가니까 중요하고 배터리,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미래 산업 성장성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 자동차 산업의 수혜 산업이기 때문에 주목해야 된다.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바이오에 대한 중요성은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미래 먹거리로 주목하고 있는 상황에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 소프트웨어를 주-, 육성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유일한 석학 박사고요. 일단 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산업에 대한 규모가 반도체보다 훨씬 더 큽니다. 소프트웨어의 비중이 컴퓨터에도 들어가죠. 전투기에도 들어가죠. 그뿐만 아니라 로봇이나 에이아이나 거의 대다수의 산업에 들어갑니다. 미래 산업에 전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기술력에 대해서 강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그 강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주목을 안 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 산업에서도 사실 소프트웨어에 대한 주목도가 지금만큼 높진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반도체 부분에서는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건 맞지만 사실 소프트웨어를 확보하지 못하면은 정확 이 시장에 진짜 아이티 강국으로 넘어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게 현재 시장의 판, 어, 시장의 판단이고요. 앞으로 이 오에스를 개발을 하고 소프트웨어적으로 개발을 계속해야 되는데 오에스를 개발할 수 없다. 오에스는 지금 따라가기엔 너무 늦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옵니다. 컴퓨터가 처음 나온 게 천구백팔십 년도죠. 지금 해봤자 한 백 년밖에 시간이 안 지났습니다. 백 년도 아니죠. 한 사십 년밖에 안 지났네요. 사십 년밖에 안 지났는데 앞으로 미래 백 년, 오백 년 뒤에도 우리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쓸 건데 만약에 그 오에스 기술을 다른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쪽에서 계속 받아서 쓰면은 계속해서 끌려다닐 거고 우리가 언제든지 후발 산업밖에 뛰어들어서 돈을 벌 수밖에 없다. 즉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도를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당장도 소프트웨어 산업에 대한 중요도가 점차적으로 부각받고 있지만 미래에는 그 가속이, 그 주목도에 대한 가속이 더 빨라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 소프트웨어 산업에 대해서는 반드시 한 종목 이상은 꼭 포트폴리오에 넣으셔서 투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어떤 걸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과 단기에 시장의 주도 섹터가 될 수 있고 그 주도 섹터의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에는 정보 시스템 기획, 시스템 구축, 그리고 운영 및 보수, 그리고 아이티 서비스 사업도 영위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차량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내비게이션 소프트웨어 등을 포함한 차량용 소프트웨어 사업을 현재 영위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전환을 위한 역량을 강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함과 동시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는데 거기에 따른 수혜가 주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현대오토에버고요. 작년만 하더라도 얘네가 팔백 명이 넘는 엄청난 인력을 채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도 그만큼에 대한 인력을 채용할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계속해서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양성하겠다, 즉 직접적으로 개발자를 키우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소프트웨어에 사활을 걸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을 하셔서 투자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면 이차전지 관련된 산업에서 뭐 포스코홀딩스부터 해가지고 몇몇 종목군들이 시장을 주도했잖아요. 지금부터는 현대차가 그 상승 흐름을 이어받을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일단 일 분기 역대 최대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개선을 통한 체질 개선에 성공한 기업이 바로 현대차고요. 글로벌 자동차 시장 성장에 힘입어서 고속 성장을 하고 있다는 점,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실적을 냈다는 점, 거기에 더해 현재 수출의 자동차 산업이 메인이라는 점까지 보면은 현대차에 대한 관심도를 여러분들께서 절대 줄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회사로 전환하면서 미래 모빌리티 사업의 핵심 기업이 될 수 있는 기업들, 현대차가 자동차 산업의 가장 중심이 될 거고요. 그 모빌리티 산업에서도 현대차를 중심으로 가지치기로 그 밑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동방성, 동반적, 동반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현대차에 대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는 현재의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그리고 현대차를 중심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지 않은 지금이 여러분들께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이번 실적이 엄청나게 나온 만큼 이 분기에도 삼 분기에도 연속적으로 지금과 유사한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를 통해서 투자를 하셔서 올해 상반기 넘어가기 전에 높은 수익률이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